자, 구 번 문제 가겠습니다. 자, 구 번 문제. 자, 얘를 뭐라고 읽을까요, 여러분들? 隣国라고 읽어요. 隣国는 뭐냐면 이웃나라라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隣国に災害地の災害地가 뭐예요? 재해지예요. 재해지는 뭐예요? 어, 뭔가 어, 안 좋은 일을 겪은, 이렇게 재해를 받은 그런 것을 말하죠. 그래서 재해지노災害地の 어떻게 해요? 緊急支援, 緊急支援. 요것도 단어 중요하네요. 緊急 긴급, 支援 뭐요? 지원이죠. 긴급 지원을 要請する, 要請가 뭘까요? 그러면 여기서 요청하다라는 거겠죠. 긴급 지원을 요청하다, 자연스럽죠? 자, 요청하다 한자를 찾아보세요. 자, 삼, 사 번은 엉터리이기 때문에 버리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요세, 요게 요청이란 단어인데, 자, 이 청자는 여러분들 앞전에서 제가 파생한 적 있기 때문에 요걸 참고하시도록 하고, 요청이란 단어는 얘입니다. 요청입니다. 자, 그런데 얘도 요세예요. 동음이의입니다. 같은, 같은 발음이에요. 요새지만 얘는 뭐야? 양성이라는 의미인데, 양성. 자, 요 양자를 조금 볼게요. 자, 양자입니다. 이 양자가 자주 등장해요. 자, 기를 양이거든요. 자, 양육하고 기를 양, 養う 아까 전에도 우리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동사 중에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養う 뭐요? 양육하다, 기르다, 배양하다, 양성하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근데 아까는 동사만 하나 알아봤다면 이게 음독으로도 우리 쓰인다. 음독은 뭐라고 있느냐? 요라고 읽어서 요세, 양성. 에이요입니다. 에이요는 뭐예요? 영양, 영양 섭취할 때 영양, 양입니다. 그 다음에 큐요는 뭐예요? 요, 휴양할 때 양자입니다. 맞나요? 오케이. 자, 그런데 이 양자, 요게 앞에 요, 료가 와서 료요 하면 뭐냐면 요양이란 뜻인데, 자, 이 요양할 때 이 요자를 선생님이 오늘 조금 눈여겨봤습니다. 자, 그래서 요양할 때 이 요자가 다양하게 또 비슷한 한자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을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오늘 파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양할 때 요자는 료라고 있는데, 자, 요거 한번 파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슷하죠? 너무 비슷해. 너무 비슷해서 여러분들, 아, 정말 헷갈리자, 헷갈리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읽는 건 다 똑같이 료라고 읽어요. 비슷하기 때문에 또. 자, 요거를 하나하나 뜯어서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지금 아까 요양할 때 요자죠. 그리고 이게 뭐예요? 고칠 료, 요예요. 그래서 료라고 읽어요. 자, 요게 병들 역자라고 해서 요 어느 한자든 얘가 들어오면 거의 뭐 아프고 쑤시고 뭐 힘들고 몸이 뭐 이런 이런 뉘앙스의 한자들입니다. 거의 다 그래요. 그러니까 얘가 있으니까 뭐요? 고칠 요, 고칠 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료. 자, 병들 역자 들어갔어요. 그래서 요, 료, 요 발음 정확히 하겠습니다. 료, 요 해서 뭐요? 요양. 아픕니다. 그래서 료호 뭐요? 요법. 맞아요. 요법. 치료 요법 하잖아요. 치료에서 뭐요? 치료. 그렇죠? 신료해서 뭐요? 진료. 그 다음에 의료에서 뭐요? 의료. 맞나요? 아픈 거에 해당되네요. 그렇죠? 이런 고칠 요자 기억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음, 잘 보세요. 자, 이번에는 부스가 뭐예요? 사람 인자가 들어오잖아요. 사람 인자야. 자, 그럼 뭐예요? 동료, 료자입니다. 그것도 료라고 읽어서, 자, 여러분들이 익숙한 단어가 있죠. 뭐예요? 도료라고 해서 뭐예요? 동료. 도료, 동료. 우리 이거 많이 했었어요. 자, 그런데 가쿠료라고 해서 카쿠료는 뭐예요? 각료라는 건 장관이라는 의미예요. 일본에서는 이것도 많이 들리기 때문에 기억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칸료라고 해서 관료, 관직 동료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칸료 할 때도 사람 인자 부스가 들어간다 라는 거 기억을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한자 잘 보세요. 이번에는 뭐예요? 위에 지붕이 있어요. 지붕이 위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기숙사료 또는 집료가 돼요. 집료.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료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한 글자가 중요해요. 얘는 한 글자로 뭐예요? 기숙사예요. 료. 이건 정말 회화에도 많이 쓰기 때문에 기숙사에 살고 있어요. 寮に住んでます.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료. 가쿠료라고 하면 학교 기숙사가 되겠습니다. 학교 기숙사. 가쿠료. 맞나요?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우리 료라고 발음한 요 한자, 비슷한 한자를 알아봤습니다.